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대현입니다. 20년 동안 오프라인 학원 강의를 통해서 무려 수만 명의 수강생을 배출한 국내 최고의 명강사의 명강의, 이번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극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본 유학보다 더 빠르고 강력한 공부 효과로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진짜 일본어를 가장 쉽고 재미있게 배우게 되겠습니다. 이름하여 인생 강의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드라마의 한 장면을 부담 없이 아주 편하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강의는 바로 시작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お疲れ様です。
ああ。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どうぞ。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
ありがとう。遠慮なくいただくよ。
じゃ、いただきます。
자, 여러분 잘 들어보셨나요? 지금부터 강의하겠습니다. 저의 강의는 편집 없이 한 컷으로 가기 때문에 혹시라도 미숙한 점이 있어도 양해 바랍니다. 자, 첫 장면이죠. 여자 직원이 다가오면서 お疲れ様です, 수고하십니다. お疲れ様です 인사말입니다. 그래서 외워두세요. 수고하십니다 때 지나가다가도 되고 만났을 때 수고하십니다면 お疲れ様です. 같이 해볼까요? お疲れ様です. 크게 お疲れ様です.お疲れ様です.お疲れ様です. 이렇게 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수고 많아요. お疲れ様です. 그러면서 음료수를 가지고 오죠. 바로 差し入れ입니다. 差し入れ. 差し入れ는 먹을 거, 음료수나 또는 뭐 도시락, 먹을 거, 과일 모든 거 다 됩니다. 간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간식. 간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보통 우리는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간식을 가지고 왔어요 하면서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 이렇게 발음했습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 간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다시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 더 크게, 그쪽도 학생 더 크게 읽어주세요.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 差し入れ 같이 갈까요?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 자, 그러면서 どうぞ, 자 드세요. どうぞ 드세요. 같이 가요. どうぞ.たまには 가끔은, たまには 가끔은, 息抜き가 뭐냐면은 숨을 돌리다인데 숨을 빼다입니다. 숨을 빼다. 그래서 한숨 돌리다.
휴식을 말합니다. 잠깐 쉬는 거예요. 잠깐 쉬는 것을 息抜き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가끔은 息抜きも大事ですよ. 중요합니다. 요 문장 아주 중요하니까 그냥 외워두세요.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할 때 가끔은 휴식도 중요합니다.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 외워볼까요? 같이 했습니다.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 다시 한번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 해석은 대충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소리로 계속 읽어주세요. 소리로 읽어주시면 들리게 됩니다. 눈으로 보지 마시고 귀로 듣지만 마시고 소리로 내면은 반드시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 자, 그러니까 ありがとう 고마워 하면서 遠慮なく, 遠慮なく는 사양 않고, 사양하답니다. 遠慮는 사양. 그래서 내가 사양 않고 いただくよ. いただく는 받다인데 もらう의 겸손입니다. もらう, もらういただく. いただくよ. 보통은 いただきます 이렇게 있죠. 받겠습니다면 いただきます 하는데 여기서 이제 반말로 아랫사람이기 때문에 いただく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사양 않고 받을게. 같이 할까요? 遠慮なくいただくよ.遠慮なくいただくよ 이렇게 발음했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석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お疲れ様です。お疲れ様です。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どうぞ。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遠慮なくいただくよ。遠慮なくいただくよ。 자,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같이 시작. お疲れ様です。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どうぞ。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ありがとう。遠慮なくいただくよ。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어주세요. お疲れ 같이 계속합니다. 자, 시작. 자, 지금부터 일본 드라마로 들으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처음보다 틀림없이 잘 들릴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그리고 나서는 계속해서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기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본인의 녹음으로서 두 문장 녹음이 되어 있는데, 야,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일본인 성우이기 때문에 아주 귀에 쏙쏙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첫 강의 상당히 좀 두서없이 좀 저도 긴장됐지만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매일 복습할 것을 신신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앞으로 좋은 시간 되시고 고맙습니다. さよならありがとう愛してるよ. 잠깐 잠깐 댓글 좋아요는 필수, 댓글은 또 필수.
간식입니다. 드세요.
差し入れです。どうぞ。
差し入れです。どうぞ。 간식입니다. 드세요.
差し入れです。どうぞ。
差し入れです。どうぞ。 가끔은 휴식도 중요해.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だよ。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だよ。 가끔은 휴식도 중요해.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だよ。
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だよ。
お疲れ様です。
ああ。
差し入れ持ってきました。どうぞ。たまには息抜きも大事ですよ。
ありがとう。遠慮なくいただくよ。
じゃ、いただきます。